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추세추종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음, 패닉 바잉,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요, 내가 사면 물리는 이유, 이렇게 주제를 정해 보았는데요. 음, 아마 오늘 뉴스의 패닉 바잉 이런 기사들을 좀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이게 주식 증권 용어예요. 증권 용어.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좀 <laughs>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패닉 바잉은 최대한의 물량을 확보하려는 시장 심리의 불안으로, 시장 심리, 심리의 불안으로 인해 가격에 관계없이, 가격에 관계없이 발생하는 매점 매석 현상을 말하며, 일반적으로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가격의 급상승이 나타난다. 이게 이제 주식 용어 사전에 나와 있는 표현인데요. <clears throat> 심리라는 말이 있죠. 제가 여기서 동그라미를 쳤는데, 제가 아카데미에서 가르쳐 드리는 부분이 기본적 분석, 그리고 기술적 분석, 그리고 심리입니다. 심리. 심리. 이 심리는 무엇을 말하느냐? 위험자산을 회피하고자 하는 심리가 시장에 깔려 있느냐, 위험자산을 선호하는 심리가 시장에 깔려 있느냐, 사고 싶을까 팔고 싶을까를 파악하는 심리 분석을 말하는 것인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부분들 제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텐데, 어, 내가 사면 물리는 이유, 이 심리적인 요인이 크다라는 거예요. 내가 사면 물리는 이유가 심리적인 요인이 가장 크더라. 욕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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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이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요. 아, 이게 참, 내가 사면 주식 투자자분들이, 음, 안 그러신 분도 계시겠지만, 내가 어떤 종목을 보유하고 있어요. 보유하고 있다가, 어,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에, 어, 수익 매도를 합니다. 근데 팔고 나서 더 올라가요. 배가 아파요. 그쵸? 그리고 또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아, 불안합니다. 아, 시장도 불안하고 또 안 좋은 뉴스도 나오고 해서, 아, 손절을 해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어, 손절을 하고 난 이후에 또 반등을 줘서 내 매수가까지 다시 올라옵니다. 배가 아파요. 그쵸? 뭐죠? 욕심 플러스 아, 선택, 결정에 오류가 있다. 이것을 뭐 속칭 결정장애다 이런 표현을 쓰시는 것 같기도 한데, 햄릿 증후군, 예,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햄릿 증후군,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다. 예, 그거예요. 이게 심리적인 거잖아요. 심리적인 거. 그, 어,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신뢰, 그리고 내 매수가가 잘못됐는지 아니면은, 음, 정당한 가격인지에 대한, 어, 불신, 그런 요인들. 음? 싸다고 생각해서 사서, 음, 더 싼 가격에 팔거나, 예, 그런 부분들. 그 심리적인 부분이 가장 크다라는 것이 되겠는데요. 이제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냐 하면, 아무 가격이나, 예? 아무 가격이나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증권방송 탁 키시죠. 증권방송 애청하시는 증권방송 키셔가지고 또 좋아하는 전문가가 나와서, 어, 종목에 대한 설명 막 이렇게 하면은 평소에 내 관심 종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매수하시는 경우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계실 겁니다. 이 메뉴판 보면 고르기가 어려우니까 아, 뭘 먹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무거나라는 메뉴를 만들어 놨어요. 그날에 따라. 참 재밌습니다. 예? 근데 종목은 아무거나가 아니더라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아무 가격에서나 매수한다는 뜻이에요. 고민 없이. 예? 그 가격에 매수를 해서 내가 수익 낼 수 있는 가능성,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없이 그날에 따라 아무 가격에서나 담아버리는, 음, 그런 선택의 오류, 가격 선택의 오류. 종목보다는 사실 종목을 잘못 선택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종목을 잘못 선택하기보다는 가격을 잘못 선택하는 오류를 많이, 어, 하신다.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배가 아프시면 안 돼요. 사촌이, 사촌이 땅을 사던 빌딩을 사던 뭐 외제차를 사던 그것은 나와는 무관한 겁니다. 예, 우리 투자자분들 본인이 잘 하시면 돼요. 본인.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 하면 사월 이십이일 날 제가 주식투자 허와 실 현금 확보를 하고 조정을 기다려 추격 매수를 해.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여기에서 SK하이닉스, 삼성SDI, 포스코케미칼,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비에이치 이런 종목들 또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는데, 자, 오늘도 음, 영상 말미에 관심 종목, 예, 매수의 관점으로 보실 수 있는 관심 종목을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내용이 유익했다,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업종 차트를 먼저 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뭐 SK하이닉스 차트지만 업종 차트를 좀 보시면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제가 어제도 시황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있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레버리지와 인버스 <clears throat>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는데, 앞서서 사월 이십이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시면 꼭 한번 보세요. 못 보신 분들은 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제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일 번 구간, 과매도가 풀릴 수 있는 일 번 구간이 별표 다섯 개짜리다. 이 번 구간 별표 세 개, 삼 번 별표 두 개. 올라갈수록 별표는 줄어든다. 예, 그리고 삼월 과, 그 증시 폭락 이후에 주가 반등, 지수 반등 흐름에서 지속적으로 분할 매수 의견을 드렸어요. 종목도 말씀드리고, 음, 분할 매수도 말씀드리고 그렇게 해왔어요. 이 당시 종합주가지수가 천팔백구십육 포인트예요. 천구백 포인트를 예, 넘어가려는 시도, 이런 부분들이 일어나던 때였는데 지금 이천백팔십팔 포인트 하고 있어요. 사월 이십이일이면 이때죠, 이때. 사월 이십이일 수요일. 그럼 이, 여기서부터라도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하셨다면, 제가 짜, 기다리는, 기다리는 깊은 조정은 나오지 않을 수 있다. 제한적인 조정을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이미, 이미 많이 지나갔죠. 그럼 여기에서 패닉 바잉. 아, 남들은 다 벌었다고 하는데 이제라도 사야 되는 것 아닌가. 응?
아, 그런 생각을 누가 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주식 투자는 참 다양한 분들이, 일면식도 없는 아주 다양한 분들이 음, 매수와 매도를 공방을 벌이는 시장이잖아요. 내 생각과 같은 분이 한 명도 없습니다. 내 생각과 같은 분이, 내 생각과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이 한 명도 없다. 자, 그러면 지금 어떤 종목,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 있는 종목을 추격 매수한다고 치면 이게 과연 옳은 타이밍일 것이냐. 물론 유월 달에 주식을 처음 투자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십 년 전부터 주식 투자를 해 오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어, 주식 투자 경력이 뭐 일 년, 이 년, 십, 오, 십 년 이렇게 좀 되시는 분들이 좋은 타이밍을 놓치신 이후에 지금이 추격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단정지어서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좋은 공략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면 지금 추격 매수할 이유가 없잖아요. 사실 제가 사월 이십이일에도 똑같은 말을 해드렸어요. 좋은 공략 자리를 모르고 지나쳤다면 지금 추격 매수가 어, 올바른지 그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는 거 아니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오히려 실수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 아니냐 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종목들을 좀 보면은요, SK하이닉스, 제가 이 영상 올려드리면서 사월 이십이일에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SK하이닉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횡보의 가격 구간, 횡보의 가격 구간에서 어디로 갈 것이냐, 이후에 매수 접근하는 가격대도 제가 제시를 해드렸단 말이에요. 팔만 원 가격 구간. 횡보 이후에 그 이후 또 영상 올려드렸죠. 상승으로의 방향을 저는 더 높게 본다. 근데 여기서 놓치신 분들은 이미 구만 원 위에 가격에서는 좋은 공략 자리를 놓친 거죠. 그쵸? 그렇다고 해서 지금 SK하이닉스를 매수하면 안 되는 거냐? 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계획을 갖고, 계획. 아무 가격에서나, 예? 아무 가격에서나 접근하지 마시고 계획적인 분할 매수 계획을 잘 세우셔가지고 접근하시면 보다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 라는 것이 포인트예요. 포인트. 자, 그리고 오늘 또 개인 투자자분들이 전기전자 업종 매수를 좀 많이 하셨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과매수 구간에 빠져 있습니다. 코스피 종합주가지수와 마찬가지로 이미 횡보하는 구간, 그리고 제가 영상 올려드렸었던 가격은 사만 오천 원 이하, 예, 사만 원 가격이죠. 이미 지나갔어요. 이미 지나간 가격 구간에서 접근은 <clears throat> 비중 조절을 포함한, 예, 아무 가격에서나 접근을 하는 것이 아니고 계획적인 분할 매수가 필요하겠더라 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어, 이런 패닉 바잉은 음, 짧은 시점에서도 종종 일어납니다. 종목들 사이에서도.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파트론 같은 경우에도 어, 유사한 음, 그런 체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 누가 추천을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단기적인 어, 시세의 왜곡이 좀 벌어지고 있다. 성공하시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시세 왜곡에 끌려다니시면 안 돼요. 단기적인 시세 왜곡에 끌려다니시는 것이 아니고 좋은 가격 구간에서 접근을 했다면, 예, 너희들이 지지고 볶건 말건 무신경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어, 장중 고가에 매수하신 분은 분명히 물렸어요. 내일 상승을 해서 수익으로 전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지 간에 오늘 시가 위로 매수하신 분들은 물린 거예요. 그쵸? 오늘 시가가 만 천백 원, 고가는 삼백오십 원. 누군가는 분명히 삼백오십 원에 매수를 하셨습니다. 누군가는 분명히. 또 거래량이 적었느냐? 적지 않았어요. 칠백칠십만 주. 네. 대량 거래량이에요. 대량 거래량. 근데 이 부분을 제가 어, 저항 가격 표시해 드렸었잖아요. 저항 가격 만 천 원, 만 원 가격에서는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격입니다. 예. 굳이, 예. 굳이 들어갈 이유는 없는 가격 구간이다 라는 것이 이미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내용인데, 파트론 말고도 어, 단기 과열 국면에 빠진 종목들 대응에 좀 신중하셔야 돼요. 지금 시점에서는. 제가 오픈 채팅방, 무료 카톡방에서도 장전 시황을 비롯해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드리고 있다. 예, 제 영상 더보기를 누르시면 어, 카톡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자주 드리고 있는데, 제가 일요일 날 어, 지난주 미국 증시, 해외 증시 마감 시황을 말, 올려 전해드리면서 이런 말씀을 해드렸어요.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읽어드리는데, 증시가 과도한 폭락을 하는 구간에서는 공포심을 이기는 냉정함, 과도한 상승을 하는 구간에서는 흥분을 가라앉히는 냉정함이 증시에 유연한 대응을 할 수 있게 하고 좋은 결과를 맺게 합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음, 우리 무료방에 계신 분들을 비롯해서 또 불특정 다수가 시청을 하시는 유튜브 주식 투자자분들께 좀 중심을 잡아드릴 수 있는, 심리적으로 너무 어, 들, 들뜬 상태에서는 좀 흥분을 가라앉혀 드리고, 또 너무 공포에, 공포심에 사로잡혀 있으면 그 부분을 좀 완화시켜주는 그런 전문가로 좀 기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장전시황에서는 제가 이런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무료 오픈 채팅방에서 차트도 올려드리고 많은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데, 또 우리 회원님들 수익 인증한 것도 올려드리, 올려주시고, 예, 분위기 좋습니다. 사실은. 제가 오늘 장전시황에 무슨 말씀을 해드렸냐면, 전미경제연구소에서 경기 침체로 진입했다고 공식 선언을 했지만, 이런 내용과 함께 여기에서 고민이 되는 것은 연준은 에프오엠씨 통화정책회의를 앞두고 있죠. 연준은 정책 효과로 특별한 부작용이 없이 주가와 일자리가 호조를 보이고 있음을 감안해서 금주 에프오엠씨에서는 금융시장과 실물경제 격차를 줄이기 위해 수익률 곡선 제어 등을 제시할 가능성이 있는 것인데, 따라서 에프오엠씨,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관망 및 종목 장세 전망입니다. 라는 의견을 제가 제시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뜻은 뭐예요?
지수가, 증시가, 한국 증시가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 상승 영향, 그리고 어제 간밤에 미국 증시 상승 영향으로 상승 출발을 하겠지만 추가적인 강세보다는 관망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종목 장세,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또 강세를 보일 수도 있겠죠. 오늘 테크윙, 어, 종목 테크윙인가요? 팅크, 아, 팅크웨어. 팅크웨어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는데, 근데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만 놓고 봐도 시초가, 예, 아, 금요일날 미국 증시가 되게 좋게 마감을 했어. 어제 간밤에 미국 증시가 굉장히 좋게 마감을 했어. 한국 증시도 강세를 보이겠지 하고 시초가에 매수를 했다면 지금 재미없는 거예요. 월요일, 화요일. 그렇죠. 근데 그 시초가 흥분, 흥분, 흥분. 와, 한국 증시도 강세를 보이겠구나. 그런 흥분을 장전시황에서 제가 잡아드릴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 아, 좀 중요하게 좀 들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관심 종목 말씀드려야 되겠죠. 제가 통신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브지 통신 장비주들 요즘 좀 쉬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은 어, 낙폭 과대주 그리고 시, 지수 상승, 지수 상승에 따라오지 못했었던 종목들이 어, 좀 더 강세를 보이는 그런 시장 분위기예요. 하지만 그 낙폭 과대 종목 그리고 시장 대비 좀 부진했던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난 이후에는 다시, 다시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쪽은 또 파이브지 장비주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 좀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통신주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에스케이텔레콤, 엘지유플러스, 케이티, 또 망 중립성, 또 망 공정성 이런 부분도 언급을 해드렸던 영상을 올려드리기도 했었는데, 에스케이텔레콤, 음, 제가 말씀드렸던 당시의 가격이 이십일만 원 가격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십삼만 원까지 단기적인 상승을 보였다가 지금 한 사 거래일 정도 음봉 캔들 만들면서 좀 쉬고 있는 상황이죠. 예, 쉬고 있을 때. 쉬고 있을 때 분할 매수로 일 차, 이 차, 뭐 이십이만 원, 이십일만 원, 뭐 이십만 원, 십구만 원, 예, 나눠서, 응? 한 번에, 한 번에 비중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매수해야 된다는 법은 어디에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응? 오 퍼센트씩 짜게서 오 퍼센트씩 짜게서 네 번 매수하시면 비중 이십 퍼센트 되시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나한테 유리한, 우리 투자자분들한테 유리한 매수 평단을 만들어 놓으시면 추후 향후에, 어, 배당도 받으시고 또 시세 차익도 보시고 하실 수 있다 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어, 에스케이텔레콤, 또 엘지유플러스, 예, 케이티, 어, 통신 삼 사 어떤 종목을 선택하실지는 우리 투자자분들 개인 성향과 또, 음, 기업에 대한 선호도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치겠지만, 분명한 것은 통신사에 관심을 주실 필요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과매수 구간에서 조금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음, 관망하시는 여유도 좀 가지실 필요도 있겠고요. 항상 성공 투자 응원해드리면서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